제라톨, 그대는 제임스 레이너에게서 젤라가 종추석을 받아와야 하오. 나의 병력은 아둔의 창을 다시 가동시키겠소. 아둔의 창은 다가올 전투에서 더할나 위없이 소중한 전함이 될 것이오. 태사달의 그림자가 그대를 감추어주길. 제 구도자가 파괴됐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 저그다. 아무 정무관님을 보호해라. 음, 이 지역에 있는 저그는 모두 제거됐을 텐데... 추적자들이여. 서둘러 근처의 연결체 지점으로 이동해 형제들에게 경고해라. 한쪽 더 조사해봐야겠다. 침해서전진하라전진을로용해이 균열을 건너가야 한다. 뮤턴 리스전다 입자 분열기로 집중 공격해라. 뮤탈리스크. 세라툴 기사단은 이곳에 있었습니다. 칼라 안에서 더 이상 그들을 감지할 수 없습니다. 그건 불가 마장수. 그대들은 신경상을 끊지 않는 이상 칼라에서 사라질 수 없을 텐데. 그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아르타니스미 느껴지지 않습니다. 칼라 속 그분이 계셔야 할 자리에 공허만이 느껴집니다. 그림자가 우리 뒤덮고 있어, 집행관. 아르타니스는 큰 위험에 빠졌어. 경력을 모아 그분을 찾으십시오. 우리 쪽 차원장인 카락스가 이 연결체 지점을 재건하게 도와줄 겁니다. 제라툴 아르타니스를 구해야 합니다. 암흑 정무관 제나툴림. 저는 칼라이 계급의 카락스입니다. 친구 카락스야. 이 연결지를 최대한 신속히 구축해야 하네. 이제 관문을 차원 관문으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차원 관문을 이용하면 수정탑 동력이 닿는 곳 어디로든 전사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관문. 관문이 더 필요합니다. <laughs> 공허 수정탑. 이걸로 나의 내라짐 형제들을 소환할 수 있겠군. 암흑 정무관이시여, 부름을 받고 왔습니다. 정말. <목소리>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필요니다 제라톨린, 저그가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여기 고고 수정탑이 또 하나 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라툴림 상태여. 마치 조동이라고 받는 것처럼. 셀리비스제라톨 그, 그대의 존재가 느껴지오. 칼라가 분노로 가득 찼어. 나의 정신이 압수되고 있어. 다윗, 견뎌야하네 우리가 지금 가고 있네. 너희의 목숨. 의미도 목적도 없다. 내가 구원해 주마. 아무것도 메시리 이곳 아이어에 있다. 내가 칼날을 조종하고 있어 기사단은 장악당했다. 네베라짐은 신경사고를 끊었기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다. 형제들이여, 이 광기를 멈추는 건 우리에게 달려있다. 데라툴... 그들은 혼자요. 그분께서 주시는 통합을 거부하지 마시오. 나는 영광을... 아르탈리세계 가야한다. 너무 늦게 도착하지 않기를 들린다. 망각의 속삭임, 고원의 속삭임이... 간!